안녕하세요. 홍천 그루터기 농원입니다. 오늘이 2025년 7월 17일, 지금 이제 저녁 시간에 이렇게 논에 나왔습니다. 요새 이제 아주 비가 집중 호우가 내려서 요 논물을 지금 봇물을 막아놔 가지고 논에 물이 들어오진 않는데, 자, 이제부터는 이제 이삭거름 주는 시기가 얼추 된 것 같아서 이렇게 오늘 영상에 올립니다. 이삭거름 주는 시기는 이제 모내기 후 약 한 60일 정도 되면은 이삭거름을 줘요. 그리고 한 15일 정도 됐을 때 가지거름을 줬고, 그 다음에 이제 쭉 이제 키우다가 물을 뗐다가 뺐다가 뭐 그렇게 하면서 키우다가, 이제 장마가 얼추 끝나고 한 60일 되었을 때, 모내기 후 60일 되었을 때 이삭거름을 줍니다. 이삭거름은 이제 모든 이제 작물들이 그렇듯이 열매에 영향이 가는 거기 때문에 질소하고 칼륨하고 같이 들어있는 거, 그런 거를 이제 줍니다. 그런데 이삭거름 주는 양은 NK비료를 주는데 600평당 한 포꼴로 저희는 주거든요. 원래 이제 300평에 15kg 주라고 이렇게 나오는 것도 같은데, 600평당 한 포꼴로 주고, 그 대신에 이제 줄 때도 좀 이제 색깔이 진한데, 진한 쪽에는 좀 덜 뿌리고, 좀 연한 데는 좀 이제 골고루 뿌려, 이제 많이 주는 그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줍니다. 그리고 이제 모내기 후 이제 60일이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요 군데군데 한 이제 포기를 하나 쭉 뽑아 봐 가지고 거기에 마디가 생기고 그랬을 때 이삭거름을 주거든요. 마디가 생기면서 그 마디에서 이제 그 이삭이 쭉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삭이 나올 때 영양분이 좀 있으면은 이제 힘을 받아서 이삭이 나오는데 그 숫자도 많이 나오게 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삭 열매도 이제 나중에 이제 통통해지게 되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이삭거름을 주는 거예요. 찰옥수수도 보면은 이제 꽃이 막 이렇게 삐죽삐죽 나오기 시작할 때 이제 이삭거름 주듯이 벼도 마찬가지로 이삭거름을 그렇게 해서 줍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번 여기 한번 군데군데 한번 몇 개 뽑아 보겠습니다. 자, 제가 한번 이삭을 하나 포기를 하나 뽑아 보겠습니다. 아무거나. 자, 으짜.
자, 이렇게 뽑아보고 여기에 마디가 하나 딱 생기면은 그 다음에 이제 이삭을 주는데, 이삭거름을 주는데요. 마디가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벌써 통통해진 것 같아요, 느낌에. 저희는 이제 중생종 벼거든요. 그래서 이제 중만생종보다는 조금 이제 숙기가 빠른데, 여기 마디가 있어요. 보면은 이게 잘못하면 부러져서, 그래서 이제 요번 비가 이제 지나가고 나서 물을 아주 깊이 대고, 이제는 물을 깊이 대는 그런 시기예요. 왜냐하면 이제 열매로 이삭으로 영양이 가야 되기 때문에 물을 깊이 대서 이제 위로 쭉 올라가게 합니다. 자, 여기가 이제 마디가 여기 있어요. 마디. 자, 이렇게 뽑아봐서 이제 모내기 후 저희가 5월 22일 날 모내기 했기 때문에 지금 거의 이제 두 달 정도 됐어요. 그래서 여기 요 마디, 여기 요 마디가 이렇게 생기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삭이 이제 올라오게 됩니다. 쭉 올라오게 되는데, 요때가 이제 이삭거름 주는 시기입니다. 아, 여기 마찬가지로 여기에 이제 마디가 하나 생겼어요. 마디가 요 정도 왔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제 이삭거름을 주는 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만생종 같은 경우는 한 7월 한 25일 정도 이후에 주면 되고요. 저희는 이제 중생종이기 때문에 이제 곧 이제 한 5일 이내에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밑에 마디가 한 5mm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올라온 것 같아서 이렇게 해서 이제 이삭거름 주는 시기가 되었다는 것을 또 이렇게 확인을 하였습니다. 저희가 이제 한 달, 모내기 후 한 달 정도 됐을 때 제가 이제 치파렐리로 해서 이제 후기 제초제를 쳤는데, 이게 이제 후기 제초제 사용하고 나서도 한 달 정도 이렇게 서서히 피가 죽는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후기 제초제 뿌린 후에 후기 영상을 못 올렸어요. 왜냐하면 보면은 다른 풀들도 보이는 것 같지만 다른 풀들이 아니고 잡벼가 여기 섞여 있어요. 잡벼. 지난해 제가 이제 경기도에 그 새로운 신품종 알찬미를 여기다가 심었는데, 거기에서 씨가 딸려와서 그런지 잡벼 그런 것들, 액미라죠. 액미, 시꺼먼 벼. 그거는 잘 안 없어지는데 그게 어떻게 어쩌다가 이제 저희 눈에 들어와서 그래서 이제 그거를 어떻게 잡아야 되나 지금 고민 중인데, 중간 들어가서 원래 뽑아야 되는데 제가 모내기를 하고 나서 논에 전혀 안 들어가요. 그래서 지금 이제 후기 제초제 뿌리고 나서 이렇게 논은 지금 보기에는 깨끗합니다. 피 같은 거 올라온 것도 없고, 그런데 그 액미를 어떻게 해나 지금 이제 고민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들어가서 막 뽑아야 되는데 제가 이제 들어갈 시간도 없고 그래가지고 그냥 방치하는데, 나중에 이제 이삭 올라왔을 때 제가 이제 들어가서 막 자르고 그래요. 그래도 이제 씨가 워낙 잘 퍼지기 때문에 잘 안 없어집니다. 자, 이제 이삭거름을 앞으로 한 2, 3일 정도 후에 NK비료, 그러니까 여기가 1200평이기 때문에 두 포를 뿌릴 겁니다. 두 포를 뿌리고, 그러고 나서 이제 물을 깊이 대서, 이제부터는 이제 물을 많이 대야 돼요. 깊이 대서. 그동안 이제 물을 뺐다가 막 댔다가 막 그렇게 해서 이제 물을 관리를 했는데, 이제부터는 이제 물을 좀 깊이 대서 열매로 영양이 가도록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삭거름 주더라도 너무 많이 주면 또 도열병이 오기 쉽고 그러기 때문에, 그 알맞은 양 주고, 또 너무 많이 주게 되면은 밥맛도 없어지고 그래요. 그리고 근데 그 대신에 이제 요즘은 이삭거름을 좀 늦게 주라고 그래요. 늦게. 근데 늦게 주게 되면은 또 이제 벼가 안 익어요. 끝까지 서리 낼 때까지 계속 푸르딩딩 하기 때문에 그 알맞은 시기하고 알맞은 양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모내기 후 한 55일 정도 되었을 때 이렇게 논에 확인해 봤는데, 논에 마디가 생긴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다가 이제 이삭거름 주는 그런 영상을 올립니다. 그리고 이제 물을 지금 이제 장마 기간이라서 늦장마가 와서 제가 물을 뺐는데, 이제부터는 물을 깊이 대고 물 관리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한번 이삭 패기 전에 도열병 약을 한 번 더 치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삭 팰 때 목도열병이라고 그런 것이 오거든요. 목도열병하고 또 잎집 마름병. 항상 이제 모든 이제 작물들이 열매가 막 열리고 고랄 때쯤에 이 세균병이라든가 곰팡이병 그런 것들이 오기 시작해요. 왜냐하면은 단백질 그런 걸 형성하는 뭐 그런 것들이 막 형성기 될 때 그때쯤에 그런 것들이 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영양도 부족하면 안 되고, 그래서 영양 관리도 해줘야 되고, 또 병균에 의한 세균에 의한 그런 방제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조만간에 요번 비 그치고 나서 방제도 하고, 또 이삭거름도 주고, 또 물도 깊이 대고, 그렇게 해서 논 관리를 할 겁니다. 자, 모두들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이게 자기풀이에요, 자기풀. 저희 논에 있는데, 이게 이제 살초대첩을 뿌렸는데 맨 처음에는 많이 죽었는데 또 새롭게 나온 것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후기제초제 뿌리고 나서 지금 아직은 깨끗합니다. 근데 나중엔 자라는 풀들이 올라올 거예요. 큰 비가 지금 지나갔습니다. 지금 안개가 올라가는 거 보면 좀 날이 개인 날이었는데 밤에 또 많은 비 예보가 있습니다. 지금도 빗방울 떨어집니다.